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이야기다. 자, 이제 공부를 좀 해볼까?
안녕하세요. 연애 전문 유튜버 헌팅 바오입니다.
와, 진짜 여자 잘 꼬시게 생겼네?
제가 살면서 여자를 한 천 명 정도 차봤는데요. 아, 여자가 다 귀찮게. 여보세요. 야, 연락하지 마. 꺼져. 천한 명째.
진짜 인기 많다.
여러분, 저처럼 되고 싶으세요? 썸녀 잡고 싶으세요?
네.
여자를 쟁취하려면 최대한 빨리 고백하세요.
최대한 빨리 고백하라.
질질 끌다가 썸녀는 떠납니다. 지금 당장 고백하세요. Love is speed.
그래, 계인이한테 내일 당장 고백하는 거야. 계인아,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아, 이건 아닌 것 같네. <clears throat> 이계인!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아, 이거 너무 세 보이잖아. <clears throat> 계인아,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아, 이거 좀 느낌. 아, 깜짝이야! 진짜.
뭐가 일 일인데?
뭐, 뭐가?
야, 너 설마 계인이한테 고백하는 거 연습하냐?
맞아.
하하하, 야, 맞대. 야, 저런 걸 연습하냐?
아이씨, 놀리지 마, 놀리지 말고. 야, 혹시 너희들이 나 계인이한테 고백하는 것 좀 도와주면 안 되냐?
음, 싫은데?
엄청 방해할 건데? <laughs> 우리가 왜 도와줘, 미쳤냐?
계인이한테 고백하는 거 도와주는 사람한테 내가 제일 아끼는 게임기 준다!
내가 도와줄까?
야, 두더지 덜 떨어진 애 말 듣지 말고 나만 믿어. 나 전국 일 등.
야, 뭔 소리야. 나 연애 척척 박사잖아. 내가 알려줄게.
야, 뭔 소리야. 너 여자친구 한 번도 못 사귀어봤잖아. 아, 맞다. 그냥 친구도 못 사귀어봤지?
나 친구 있거든? 충섭이.
얘들아, 뭐해?
아, 우리 춤추고 있었어! 빠바밤 빰빰빰빰빰빰빰.
야, 맞다. 어, 좋은 생각 났다.
뭔데?
이따가 계인이까지 우리 넷이서 밥 먹을 때 이 덜 떨어진 애랑 나랑 둘이 슬쩍 빠질게.
어. 오.
그리고 둘이 남게 되면 그때 딱 네가 고백하는 거지.
야, 니들 천재인데? 고맙다.
고맙긴.
고맙긴.
에이, 내 아이디어야.
내 아이디어야.
이게 멍청한 게 맨! 맨!
아이, 그만해, 가자, 가자, 가자. 그만해, 니들. 아, 니들이 준 아이디어로 계인이한테 고백을 하면은 그때 계인이한테 고백.
얘들아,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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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걷고 있었어.
걷고 있었어.
야, 빨리 가자.
에, 그래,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오늘따라 애들이 왜 저래?
더지야, 계인아, 얼른 와. 야, 아 근데 의자가 네 개잖아.
야, 그럼 의자 두 개를 내가 치울 테니까 둘만 남게 해서 먹게 하자.
오, 간만에 마음에 들어왔어.
내가 치울게.
빨리. 더지야, 계인아, 얼른 와.
아,
야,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
그러게.
근데 어쩌지? 의자가 두 개밖에 없네.
아우, 이런 이런 두 명밖에 못 앉겠는걸.
의자 여기 있습니다, 손님.
사람이 눈치 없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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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의자 가지고 가요.
야, 어떡하지? 우리 다른 데 가서 먹을까?
어, 어, 근데 나는 배가 부르네.
어, 너도 나도 우리 좀 뭐 먹고 와가지고 우리 먼저 가 있을게.
어, 우리
어, 계인아, 계인아, 계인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너, 너랑 나랑 둘이서 먹자.
어.
아,
음. 더지야, 나 너무 맛있어서 어깨춤이 절로 나와.
정말? <laughs> 어? 입술에 뭐 묻었네? 입술이 마치 보석처럼 빛나는 걸?
고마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나, 나도. 아, 배고파.
야, 내가 더 배고파.
야, 야, 좀 천천히 먹어.
아,
어? 야, 돼지. 너 입술에 좀 닦고 먹, 닦고 먹, 닦고 먹어.
야.
이씨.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 더러워 죽겠어 진짜. 진짜.
야, 너도 여기 묻었, 묻었다. 내가 닦아줄게.
뭐가 묻어? 아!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탄산수잖아. 아, 나 진짜. 아, 진짜.
계인아, 맛있게 먹었어?
응, 너무 배불러서 그런지 기분이가 너무 좋아.
<laughs> 아, 조심해. 그러다 넘어져.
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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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인아, 괜찮아?
웃겨, 웃겨. 계인이 무릎이 아야했어.
아, 거, 걸을 수 있겠어?
어, 어.
어. 아이, 안 되겠다. 나한테 업혀. 아. <laughs>
더지야, 무겁지?
뭐? 계인아, 너 지금 업힌 거 맞지? 업힌 거 맞아? 나 너무 가벼워서 업힌지도 몰랐네.
뭐?
야, 야 뭐야? 쟤 분위기 완전 좋아.
아니, 그니까 좀 부럽네.
얌, 부러워? 나 잡아봐라.
데이지! 어, 야, 너 괜찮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야, 너 괜찮은 거 맞아?
어.
야, 너 안 되겠다. 씨.
그럼 나 업어줄 거야?
우와, 나 피씨방 처음 와봐. 우와.
계인아, 마인크래프트 들어왔어?
어? 응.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훗, 귀엽기는. 자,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주고 오른쪽으로 누르면 돼. 어때? 쉽지?
응. 야, 조용히 해. 쉿. 어, 이게 뭐야?
오다 주웠다.
어, 정말 우연찮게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주워왔네. <laughs> 잘 먹을게.
아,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아, 진짜.
귀엽기는.
아, 이거 어렵단 말이야, 이거.
야, 내가 알려줄게. 아, 진짜. 야, 봐봐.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아! 아!
왜 그래?
아이, 너 대가리 안 빨았지? 어우, 냄새, 진짜.
아, 이게 스탑!
아! 아! 아!
아,
야, 야, 너 왜 이렇게 레슬링을 잘해?
야, 우리 엄마 개그콘이야. 엄마한테 배웠거든?
아, 야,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어.
아유, 이게 진짜.
최대한 진지하게, 진지한 모습으로 고백하세요.
더지야, 우리 급식게임즈 유튜브 보자.
어, 그럴까? 어, 잠깐, 계인아. <laughs> 여기 앉아봐.
여기?
어.
왜?
그, 아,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할 말? 뭔데?
아, 그, 그게 뭐냐면, 그,
뭔데? 응?
아이, 이거 긴장돼 죽겠네. 아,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뭐야? 근데 더지는 뭘 보고 있었던 거지?
여자 꼬시는 법 잘 아셨죠? 저는 이 방법으로 천 명이 넘는 여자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자를 가지고 놀아보세요. 아무나 하는 건 아닌데 할 수 있으면 해봐.
이럴 수가. 더지가 이렇게 가벼운 아이였다니.
그, 개, 계인아, 내가 그 할 말이 뭐냐면.
너 참 나쁜 아이구나. 사랑 가지고 장난치다니.
어? 어 계인아! 계인이가 왜 저러지? 어? 어? 헌팅바우 씨. 어? 계인아! 계인아! 이계인! 이계인! 계인아! 계인아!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조용히 해.
이계인, 나 너 좋아해.
거짓말. 연애 유튜버 헌팅바우가 그렇게 말하랬니?
아니야. 널 처음 본 순간, 밥 먹는 순간, 심지어 싸우는 순간조차도 난 오직 너밖에 없었어.
거지야.
우리 사귀자. 오늘부터 우리 일 일이다.
몰라.
야! 야! 야, 두더지랑 사귄다!
게임이라. 야, 어쨌든 게임은 내 거다.
야, 모레 게임, 게임기 내 거거든?
내 거라고!
내 거야. 매. 매. 매.